그래서 무재성인데 어떻게 재벌 창업주가 사주가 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이셨는데, 그게 이 사주는 이제 이분이 유한양행 창업주이시거든요. 유일한 씨인데, 이분은 그때 당시에 이제 재벌이 맞죠. 그룹이니까. 지금 뭐 학교도 가지고 있고 또 여러 그룹이 있으니까. 근데 경영하는 그 길은 일반 재벌들이 하는 길을 가지 않았고, 그야말로 일류 경영을 하고 가신 거예요. 재벌 경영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무재성이어도 그게 오히려 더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재벌주라고 재성이 다 이렇게 왕성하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우리가 지금 모든 것이 다 경제죠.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해도 경제예요. 밥을 먹고 만나서 얘기를 해도 경제고. 그러니까 돈이 되는 거를 재성만 보면은 안 돼요. 이 모든 십성이 다 각자 돈이에요. 결과는 이렇게 생산해내는 거니까 우리는 생산해내기 위해서 운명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 생산이 돈이 전부는 아닌 거예요. 사랑도 생산인 거고. 그래서 각자의 십성에 맞는 성장, 결실, 생산이 있는 거고, 그것은 다 돈으로 가치를 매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돈, 재성 이것만 보면 너무 좁게 사주를 이해하신 거기 때문에 모두 다 생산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좀 구분을 지어드리면은 뭐냐면, 재성은 특히 직접적인 돈을 생산해내는 거에 가장 가까워요. 그리고 돈에 대한 셈을 잘 하는 운영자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지금 물질주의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돈에 집착을 해서 돈, 돈, 돈 하면서 이제 사업가 이런 걸 운영하는 그런 평범한 경영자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세계에서 봤을 때는 평범하고 지구 우주가 우리를 내다봤을 때는 우리가 평범하게 사는 게 좀 이상한 그런 방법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어쨌든 무재성에 맞게 그런 인류 경영을 하고 가셨다라고 보고, 그리고 재성 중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금성이에요. 그래서 금재성이 이 퍼센트가 많아지면은 재성만 가지고도 현실적인데 금재성이 돼버리면 초현실이라고 보셔야 돼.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분 사주에서 금재성이 발달이 조금이라도 됐다. 그렇다면은 제가 서두에 쭉 얘기했던 그런 도 닦는 재벌의 이미지로 경영을 하지 못해요. 다른 재벌처럼 똑같이 돈 생산해내는 쪽으로만 갈 수밖에 없어. 이게 머리가 초현실적이니까. 근데 이게 이제 비어있고 목화에 해당하는 가슴이 뜨겁게 살아있는 사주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이 뭔지를 깨달으신 분이란 얘기예요. 인간은 머리로 살 때는 고통이 와요. 가슴으로 살 때 희망이 있고 뜨겁고 설레이고 기쁘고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깨닫고 자신이 실천하고 나누고 가신 분이시거든. 돈도 돈이지만은 그런 인류에 대한 홍익하는 사랑, 이런 것을 어떤 지도자나 부자도 하지 못했던 것을 국내에 유일하게. 그래서 저도 이제 이분 운명을 보고 참 사주가 어떤 사주일까 정말 정말 궁금해하면서 설레이면서 열어봤어요. 혹시 사주는 재성이 드글드글하면 어떡할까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역시 재성이 비어져 있어. 그래서 아, 사주처럼 살다 가셨구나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근데 이제 만약에 목화의 기운이 이 사주 전체에서는 왕하잖아요. 이쪽이 왕하면 자칫하면 이 이성적인 기운이 떨어질 수가 있으시거든. 그러면은 뭐 돌을 닦던 돈을 벌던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인류 경영이 쉽진 않겠지만, 근데 이제 이 목화가 왕하면은 자유분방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틀에 얽매여서 사람들이 하는 것 따라서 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길을 창조하는 자유 독립적 기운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분 온라인상의 정보를 보면 독립운동가라고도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만약에 이 관성이 없고 이 관성이 없다면 이분이 그런 운명을 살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지금 공부를 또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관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목화가 왕한 사주는 관성이 비겁을 제어하기 때문에 관성이 없으면 너무 자유분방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 관성이 만약에 금성으로 옮겨갔다 그러면은 이분이 이런 인류경영 홍익에 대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재벌이나 사업가, 일반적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존경하는 이유는 이분이 자기의 운명을 이제 나라를 첫 번째로 생각하면서 경영을 하였고, 죽을 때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제대로 완벽하게 하고 돌아가셨어요. 자기 회사의 주식 절반이 넘게 그거를 전 사원한테 다 나눠주고, 자기 혈연자들하고 같이 회사를 경영해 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죽고 나면 그 혈연자가 각자 또 파벌이 생겨서 회사 경영이 또 힘들어지고 비리가 생기고 그걸 미리 아신 거예요. 그래서 혈연자들을 퇴직금을 두고 돈을 주고 다 보내버렸어요.
혈연에 연연하지 말고 전문 CEO가 필요하고 그 CEO는 평사원으로 입사한 사원들 안에서 나와야 한다 라는 이분의 그 철학이 있으셨고, 뭐 당연히 가족, 자식이 있었죠. 아들, 딸이 있죠. 근데 당연히 자식도 여기에 들어오지도 못해요. 다 회사 울타리 밖에 나가 있고 세습은 당연히 없죠. 낙하산 인사도 당연히 없고, 그러니까 평사원이 무조건 사장이 될 수밖에 없는, 사원이 회사 주인인 그런 회사를 완벽하게 만들고 돌아가실 때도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가셨죠. 그 당시에 사회 환원한 돈이 400억이 넘어요. 근데 그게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4조 원이나 된다고 하거든요. 그 엄청난 사랑을 알게 하고 남겨주시고 실천하고 가신 분이시죠. 저는 참 누구보다도 이분의 운명과 사주를 볼 때 잠깐 가슴이 울컥하고 눈물이 잠깐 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분이 계셨는데 아는 사람만 알고 또 모르는 사람은 또 모르게 살고, 갑질하는 인간은 또 계속 하는 인간이 있고, 응? 자기 밥그릇 지키려고 음모나 내세워서 정치하는 인간들도 눈에 띄게 많은데, 그래서 참 저는 이제 이분이 정말 대한민국의 한민족의 뜻을 홍익인간 이화세계나 또 이제 국민교육 헌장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 그 조상의 얼과 정신, 그런 것들, 그것을 그대로 정직하게 실천하고 가신 정말 유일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 사주 보면서 사랑이 너무 커졌어요. 참 존경하는 마음도 아주 큰 사랑일 수 있구나라는 걸 지금 몸으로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배우실 핵심 한 세 가지 정도 공부되셨죠? 정인격, 공부, 박사, 해외, 그 다음에 헌신하는 그 홍익의 경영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그 다음에 이 무재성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목화가 왕성하면 창조를 하는데 관성이 있어줘야만, 정상 궤도 안에서 창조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즉 올바른 창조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이 창조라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나쁜 창조도 많고 또 자기 개인주의에 치우쳐진 창조도 많잖아요. 예. 지금 우리 이 시대에 이제 공공의 적이 개인주의인데, 예, 그것을 제어하는 것이 관성이다라는 게 오늘 사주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영혼을 담아서 이분이 70년대에 돌아가셨는데 다시 이게 지구도 돌고 다 도니까 돈도 돌고 경제도 돌고 사랑도 돌고 사람도 죽어, 몸은 죽지만 그 영혼이 다시 아기한테 들어가서 다시 또 사니까, 그러니까 몸은 죽지만 영혼은 계속 돈처럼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70년대에 저는 다시 태어났다고 보는데, 70년대 생 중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나오면은 그분이 이제 홍익과 이제 인류에 대한 사랑을 알면 이분이 윤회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사주 공부 준비는 여기까지.